아, 경제자유구역인 송도를 지역구로 두고 있는 산업경제위원회 김희철 의원입니다. 본건은 뭐 우리 시, 시의원 모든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건입니다. 지지부진했던 송도 세브란스 병원 건립이 연세대학교 국제캠퍼스 이 단계 조성사업 협약 체결이 임박함에 따라 점점 구체화되면서 시민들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경제청과 연세대학교는 신의성실 원칙에 따라 관련 협약을 준수 이행하고 본 사업이 원활하게 추진돼서 인천 송도 국제도시의 위상 제고와 경제, 교육, 문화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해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우리 산업경제위원회에서는 지난 십일월 이십육일 제사 차 산업경제위원회를 통해 경제청으로부터 관련 보고를 한 차례 들은 바 있습니다. 보고 당시 산업경제위원회 위원님들께서 심도 있는 질의와 방향 제시를 하셨고 경제청장님도 성실하게 답변해 주셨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산업경제위원회에서 언급된 여러 위원님들의 의견과 당부사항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산업경제위원회에서는 사업 시행자인 송도국제복합단지 주식회사의 이사진 구조에 대해 문제를 제기했고, 토지 환매와 관련해서는 병원 준공이 지연되면 이 년 유예 대신 곧바로 해당 토지를 환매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또한 연세대학교에 투입되는 사업비는 제세 비용이 모두 포함된 오천억 원 범위 내에서 지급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협약서에 명시된 경제청의 의무는 사업 대상지에 대한 공공시설 조성 설치와 행정 지원에만 국한되기 때문에 사이언스파크 내에 설치되는 시설에 대한 운영비 사백억 원은 충분한 검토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오늘 본회의장에서 경제청장님이 보고한 바와 같이 송도 세브란스 병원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준공하는 것입니다. 경제청에서 계획된 건립 목표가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철저한 공사 공정관리를 해야 할 것이고, 시행사인 송도 국제복합단지 주식회사가 과잉 선투자를 하지 않도록 공사 단계별 사업지원금의 적절한 집행 여부를 확인해 계획던, 계획된 사업이 지체될 경우 사업지원금을 제한하는 등 각고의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송도국제복합단지 주식회사는 큰 책임감을 갖고 사업을 주도해야 하며 일 단계 조성사업 당시처럼 투자 비용이 과다 집행되는 등 시민의 재산이 방만하게 운영되는 일이 절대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본 의원은 이를 위해 송도국제복합단지 주식회사의 의사결정이 중심을 잡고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 이사회 조직의 재정비는 반드시 필요한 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송도국제복합단지 주식회사의 이사 현황은 총 사 명으로 대표이사 한 명, 인천도시공사 소속 한 명, 연세대 소속 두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사회 정관 개정을 통해 이사진 구, 구조를 경제청 관계자가 포함된 홀수 구조로 변경하여 이사회 안건 결의 시 경제청이 책임감을 가지고 주도적으로 업무를 추진해야 합니다. 시민사회단체들은 인천시가 자존심을 버리고 연세대에 퍼주기식 특혜를 제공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경제청에서는 시민의 대표인 의회의 의견을 협약에 적극 반영해서 병원 준공 시기를 최대한 앞당기고 사이언스파크 중심의 의료 바이오 클러스터를 계획대로 추진해서 인천 시민이 원하는 개발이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경제청에 요청드립니다. 경제청은 이천이십육 년 병원 준공 및 개원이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의회의 분기별로 사업 진행 상황과 개발 이익금 집행 현황을 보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